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은 매드무비 영상을 받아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의 멋진 실력을 편집하고 나서 보내주세요. 단 주의사항으로는 브금 없이 편집 영상만 받겠습니다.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들의 실력과 여러분들의 아이디를 홍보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. 댓글창에 메일이 있으니 그곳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. 재미있는 영상, 버그 관련해서 편집 영상도 받겠습니다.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 궁금한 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